안녕하세요. Doctalk 네버지식인 상담한의사 문상우입니다. 이비인후과 가셔서 코물혹을 진단받으셨는데요. 코물혹은 코 비점막에 염증으로 인해서 종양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주로 만성 비염이나 축농증이 오래될 때 나타나는데요. 병원에서는 수술을 권유하는 경우가 많지만 수술이 부담스럽거나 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신다면 한의원에서 비수술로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한의원에서는 코물혹을 비수술로 간단하게 제거하는데요. 물혹 자체에는 신경이 없다는 점을 이용해서 한방 적제술을 이용해서 제거하고 있습니다. 다만 출혈이 나서 한 번에 다 제거를 못하고 여러 번 내원해서 반복적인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비내시경상 보이는 물혹들은 다 제거가 가능하고요. 당일에는 음주 정도만 피하시고 운동은 하셔도 됩니다. 코물혹은 어떻게 보면 제거하는 것은 되게 쉽지만 재발을 막는 것은 어렵습니다. 재발 방지를 위해서 한약을 복용해서 코의 염증을 줄여놔야 됩니다. 늦어지면 점점 더 커지는 경향이 있고요. 점점 더 딱딱해져서 치료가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늦지 않게 좋은 진료 받아오세요.